안녕하세요. 아까 이제 열어본 랜덤 박스에서 나온 글리터 키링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어이? 치카가 아니네? 아무튼 되게 희한한 캐릭터가 나왔어요. 잠시만요. 그러면 얘는 또 뭐야? 아, 얘는 하치와레. 겨우 치카는 안 나왔어요. <laughs> 하치와레가 나왔네요. 예, 먼작귀 키링만 나왔고요. 헬로키티는 4종을 다 구매를 해가지고, 예. 그 다음에 다른 걸 먼저 뜯어볼게요. 랜덤 캡슐이 뭐가 왔을지가 제일 궁금해요. 랜덤 캡슐을 먼저 뜯어보겠습니다. 응? 이게 뭐지? 이게 다 테이프가 붙여져 있어가지고. 이게 뭘까요? 아니, 햄버거 키링도 있는데 <laughs> 잠깐만. 햄버거도 있는데 이게 뭐야?
코끼리 키링이 왔어요. 네. 돔돔? 네, 그런 일본 브랜드인가 본데요. 네, 일단 좀 실망스럽고요. <laughs> 조금 실망했고, 그 다음에 레트로 푸딩 키링을 뜯어보겠습니다. 아, 푸딩, 초코 푸딩이 왔어요. 초코 푸딩. 여러가지 푸딩이 있다고 하네요. 네. 그 다음에 컵젤리 키링. 오. 우와. 이거 너무 만족스러운데요? 컵젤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네코나베 마스코트. 고양이 나베 전골을 제가 시켰거든요. 요렇게 생겼어요. 너무 귀엽죠? 이거는 요렇게만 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풍선 강아지 키링.
무슨 색이 나올지 진짜 기대가 돼요. 헉, 분홍색인가? 어? 아, 분홍색을 시켰었나? 내가? 아, 맞아요. 이거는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. 요렇게 분홍색. 아, 네. 풍선 강아지 키링을 시켰고요. 그 다음에 스미코쿠라시 마스코트 등 2탄. 이거 랜덤이었던 것 같은데. 뭐가 나올까요? 노란색? 아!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나왔어요. 저는 얘를 제일 좋아해요. 아, 아닌가? 잠시만요. 얘가 최애는 아니긴 한데 얘도 좋아해요. 와, 오, 너무 좋은데요? 별도 귀엽고. 아, 제 최애는 누구였지? 제 최애는 되게 하얀 곰이었는데. 아, 얘가 제 최애고. 그 다음에 차애. 근데 만만치 않게 귀엽네요. 아, 이것도 너무 귀엽네요. 튀김, 새우튀김도. 자, 이제 마지막. <laughs> 산리오 전구 라이트 키링. 이것도 랜덤이에요. 저는 시나모롤을 가장 좋아하는데 헬로키티가 나와도 상관없어요. 포차코도 괜찮고. 뭘까요? 누굴까요? 포차코 같은데? 손톱이 깨졌네요. 어머, 어쩔 수 없지. 눈사람 있는 쪽이 안 깨져서 다행이네요. 요렇게 되어 있고, 아, 시나모롤이 원래 없네요. 포차코가 뽑힌 것 같아요, 지금. 그죠? 예, 포차코가 뽑혔습니다. 네, 전구 라이트 키링이고, 네. 헬로키티는 나중에 뜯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? 이것도 한번 뜯어볼까요?
이게 뭔지 궁금해요. 아, 스티커구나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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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아, 너무 귀엽네요. 이것 좀 만족스럽습니다. 그 다음에 피크닉 피규어 얘도 한번 뜯어볼게요. 저는 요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이스크림도 괜찮고. 뭐가 들어있을까요? 뭐지? 아하. 아, 제가 갖고 싶다던 게 나왔어요. 머리 위에 병아리들이 올라가 있는 포챠코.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 <laughs> 네, 요렇게까지. 자, 포챠코 나왔고 이것도 있어요. 밸런스 카드. 이거는 제가 좀 예전에 많이 샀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게 나올지. 새로운 게 나왔어요. 제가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오, 쉬는 시간 30분, 쉬는 시간 5분. 아니다. 수업 시간 30분, 쉬는 시간 5분. 수업 시간 1시간, 쉬는 시간 15분. 저는 앞에 거, 위에 거 고를 것 같아. 그 다음에 몸무게 마이너스 10kg, 키 플러스 10kg. 저는 이미 키가 크기 때문에 몸무게 마이너스 10kg를 고르겠습니다. 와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근데 이거는 좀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위에 거. 더 싫은 친구. 응. 저는 끝까지 도망갈 것 같아요. 아, 이거 좀 재밌네요. 네, 이거 카드도 너무 예뻐요. 요렇게까지 하고, 요거는 아까 제가 뜯어봤는데 이게 뭐냐면 요렇게 이게 나오는 거예요. 좀 반대로 간 것 같은데. 아무튼 요런 키링도 랜덤 박스에서 나왔습니다. 네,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볼게요. 안녕.